오늘은 스마트워치 중 삼성전자의 최고 스펙을 자랑하는 스마트워치죠. 갤럭시워치 울트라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네요. 갤럭시워치의 성능이 좋은 건 모두 다 아시니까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해드리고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할인 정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삼십일만 구천팔백십 원을 받아서 오십칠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울트라를 오십칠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핫세일 아닙니까? 무려 삼십일만 구천팔백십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서두르세요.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역대급 할인 중인 갤럭시 울트라는 지금까지 출시되었던 모든 갤럭시워치 시리즈 중 가장 높은 스펙이 탑재되었고 전체 디자인이 변경되면서 강력한 내구성과 뛰어난 착용감을 통해 장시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기는 사십칠 밀리미터 단일 사이즈로 출시되어 남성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은 높이고 무게는 가벼워져 여성분들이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로 내구성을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했으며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믿고 선택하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티타늄 실버, 티타늄 그레이, 티타늄 화이트 세 가지 중 마음에 드는 나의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갤럭시워치 울트라의 스펙을 살펴보면 탑재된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더블유 천 칩셋이 탑재되었으며 이전 세대와 비교했을 땐 월등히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전력 효율까지 좋아 오랜 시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는 지피에스를 탑재하여 운동 기록 및 건강 기록 측정이 보다 명확하고 정밀해졌으며 운동 목적으로 스마트워치를 구입하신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 듯하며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신다면 필수 아이템입니다. 특히 사이클을 즐기신다면 사이클링, 파워 에프티피 측정이 강화되면서 더욱 강렬한 야외 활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의 경우 백 퍼센트 완충 시 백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지피에스 활용 시 사십팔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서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 빠른 충전까지 가능하여 편리합니다. 여기까지 갤럭시워치 울트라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갤럭시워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특별한 스마트워치를 역대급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매일 슬기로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